오늘은 심종림 영가님의 제3제 세 번째 제가 있는 날입니다. 어제는 도반 스님께서 오랜만에 20년 만에 봤는데 법명이 장애 스님이라고, 장애물이 많아서 장애 스님인지 장해서 장애 스님인지 모르겠지만 스님께서 오셔서 그 스님께서는 정말 특이한 경험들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어제 신비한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어. 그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 스님 진짜 도인 스님 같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요. 주로 이 스님이 이렇게 그 한강에서 살으셨대. 그 사람 죽는 걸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많이 봤다고 그러더라고요. 한강에 지금은 좀 다르겠지만 한강에는 옛날에 주말마다 사람이 죽었대. 주말마다. 그래가지고 그 어렸을 때 사람이 이렇게 강에서 죽어서 나오면 끼웃끼웃 하면서 보지 말라고 해도 가가지고 이렇게 보고 보고 이렇게 <laughs> 맨날 보고 그랬대요. 그 한강에서 뿐만 아니라 동네에 이제 어떤 할머니가 계시는데 이 노보살님이 이제 산에 자주 올라가서 바위 밑에서 기도를 자주 하시거든요. 쌀 이렇게 가지고 하는데 이 쌀을 새 걸로 안 하고 이렇게 좀 뭐 먹다가 쓰다가 뭐 만 것도 이런 것도 구분하지 않고 또 상가집에서 받은 쌀 이런 것들도 구분하지 않고 그 쌀을 가지고 가가지고 밥을 지어가지고 산신에 올리고 그렇게 하면서 기도를 했대요. 근데 어느 날 그 오전에 올라간 노보살님이 밤이 되도록 안 나오더래. 안 내려오더래. 그래가지고 이제 저녁에 꼼꼼하니까 그 자들 찾으러 올라간다고 이제 갔는데 이제 밤이니까 제대로 이제 찾다가 못 찾았대요. 그 다음날 이제 동네 이장님이 다 얘기해가지고 전부 다 데리고 여기저기 찾았는데 저쪽 산 너머 너머에서 여기 사람 있어요, 사람 있어요 해가지고 가서 보니까 노보살님 귀에서 이렇게 피가 툭 누워있더래, 누워서. 근데 귀 한쪽에서 피가 흘러 이렇게 죽지는 다행히 죽진 않았대. 기절한 상태로 계속 막 깨우니까 뭐 무언이 봉봉해서 뭐 일어나더니 뭐 무슨 거지? 이러면서 이제 그 나중에 보살님이 사람들한테 하는 말이 그 기도를 하고 이렇게 내려오려고 그러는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갑자기 저 멀리서 언제 오는 듯이 막 오더니 귀싸대기를 팍 때려요. <laughs> 팍 때리더니 그 자기를 움켜잡고 산을 퐁퐁퐁 뛰어서 그 산 넘어서 넘어서 고개 넘어 그쪽에다 자기를 떨궈놓고 가버렸더라는 거래죠. 그렇게 증언을 하더래. 그래. 실제로 그랬대. 그 실제로 거기 노보살님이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잖아요, 우리 현실 세계에서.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타나가지고. 그래 이제 그 마을에 산 이쪽 산이 있고 저쪽 산이 있는데 이쪽 산은 이제 산신, 여자 산신도 있어요. 여자 산신이고 이쪽 산은 남자 산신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마을 사람들이 하는 말이 그 보살님이 쌀을 새 쌀을 해야 되는데 맨날 그 상갓집에서 얻어온 쌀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 공양을 지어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산신한테 크게 이제 벌을 받았다. 그런 소문이 났대요. 그런 걸 실제로 보고 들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이야기도 처음 들어보는데 그 자기 마을에서 그랬대. 강가에 매주마다 이렇게 사람들이 나와서 그 이제 빠져서 죽은 것들도 맨날 맨날 봤지만 더 특이한 것은 내가 어제 이야기 들으면서요 속이 미식미식하더라고. 너무 잔인한 말씀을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소우 같은 이제 영화도 눈 뜨고 보거든요. 소우 진짜 잔인하거든요. 옛날 거 한 20년 된 영화예요. 엄청 잔인한 소우가 있어. 그것도 눈 뜨고 보는데 스님 말씀은 들으면 들을수록 속이 미식미식 <laughs> 야 이거 못 듣겠다 할 정도로. 왜냐하면 스님이 목이 잘린 시신도 봤대. 여러분들도 이야기를 할까 말까 이거 이야기 하면 힘들 텐데. <laughs> 스님이 밤중에 이제 이렇게 그 마을에서 집으로 돌아가는데 그 철길이 있었대. 철길이. 그 키도 큰 동네 그 자기 형이 있었대요. 동네 형이 술을 잔뜩 먹고 철길에서 철로를 누워서 베개 삼아서 누워 잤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기차가 쑥 지나가고. 이야기 듣기 힘들죠, 그죠? <laughs> 기차가 쑥 지나가. 그래. 아니, 그런 얘기를. 근데 그 선생님이 가다가 철길을 기차 막 지나가면서 옷을 기차가 지나가면서 옷도 같이 쓸려 갔을 거 아니에요. 안 들어 듣지 마세요. 심장이 약한 사람은. 그런데
알아야지.
하시는데 안 들으.
이게 들어서 <laughs> 어쨌든 그래서 옷이 스님 가고 있는데 옷이 막 이렇게 와가지고 자기 잠바 같은 게 와가지고 자기한테 덮치더래. 거기에 다리까지 다 해가지고 그런 얘기들을 <laughs> 계속 들었으니까. 그래도 무서워가지고 초등학교 저학년 때 무서워가지고 막 도망가다가 이제 목이 없으신 그 동네 형을 본 거예요. 그래서 그 몇 달 동안은 한 몇 년이라 그랬지. 몇 년 동안은 자기 그 학교에서 집에 가려면 그 길을 가야 되는데 돌아가서 돌아다녔다라는 거지. 그거 말고도 이거보다 더 잔인한 이야기도 있어요. <laughs> 그만할 건데, <laughs> 그만할 건데. 근데 이제 제가 스님한테, 스님은 또 군대 가서도 막 그렇게 그 자기 내무반에 세 명이 이제 너무 많이 맞아서 이제 그 샤워하다가 죽은 사람도 있고, 자살해서 죽은 사람도 있고, 또 나가가지고 또 그래서 너무 많이 맞은 그 같은 군대 이제 동료들 이야기를 하더라고. 참 그렇게 많이 봤대, 죽은 사람들을. 또 다른 이야기를 생략하고. 그래서 이제 보면 스님한테 물어봤어요. 스님은 그러면 출가하고 나서는 많이 봤나 했더니 출가하고 나서는 그냥 이렇게 별로 많이 안 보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출가를 하셨어요. 스님이 죽음에 관한 충격이, 충격도 많이 받았지만 많이 궁금해서 많이 보기도 했대. 충격적인 일도 많이 봤고. 우리 여러분들 죽은 사람 봤어요? 우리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그때 염할 때나 본 거 말고는, 그때 말고는 본 적이 별로 없죠? 진짜 재수 없으면 지나가다가 이제 자동차 사고 나서 이제 쓰러져서 이렇게 있는 이런 거는 어쩌다 볼 수는 있어요. 그것도 보기가 쉽지 않아. 그런데 스님은 와, 도인 같더라니까. 본래 이게 죽음을 많이 보고 이렇게 경험을 많이 하면 정말 이렇게 마음이 정말 달라져요. 우리 이제 어머니 돌아가셔서 오늘 세 번째 제 지내는 것도 그러는데, 작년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올 초에 돌아가셨나? 올 초에 돌아가시고 어머니 돌아가시고 이렇게 연달아 돌아가셔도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것도 이제 마음에 충격이 커서 생각이 막 달라지거든요. 삶의 방향이 막 달라져. 근데 이 스님은 초등학생부터 그렇게 아주 어렸을 때부터 수업 또 절에 와서 이제 한강이다 보니까 어렸을 때는 소년들은 이 학교에서 집에 오자마자 책가방을 한 5m 전방에서 던져 마루에다 딱 던지고 밖에 나가죠. 여러분들 안 그랬어요?
아, 우리 거사님 안 그랬어요? 그러잖아요. 한 10m 전방일까 팍 던지고 들로 나가가지고 냇가로 가든지 뭐 논으로 가든지 논두렁으로 가든지 친구들하고 맨날 놀고 막 이렇게. 근데 그때 잔인한 거 진짜 많이, 우리 거사님도 잔인하지 않았나? 개구리 뭐 <laughs> 이제 개구리 뱀 뭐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절에 와서 보니까 아 진짜 잘못, 절에 오기 전에는 그런 걸 몰랐을 거 아니에요. 절에 와서 보니까 어렸을 때 그렇게 이렇게 곤충들이나 이렇게 동물들한테 너무 잘못했다라고 그렇게 절에 오나 와야지 알게 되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뭐 그 사람들이 많이 죽는 것을 보고 그렇게 하면 생각의 차원이 많이 달라져요. 그 스님, 어제 스님은 좀 그런 죽는 사람을 다양하게, 전쟁이 일어나도 그렇게 보기는 어렵거든요. 그런데 그 살면서 많은 경험을 했는데 그거 말고도 스님은 재밌는 얘기도 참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억나는 건 수염이라는 게 여기에 나는 털, 이게 수고 여기에 나는 털이 염이래. 그래서 수염이라고 하는 거래. 수염. 여기에 나는, 볼에 나는 이런 털은 이제 수염이 아니래. 그냥 털이지. <laughs> 뭐 이런 등등의 이야기들을 평소에 다른 또 이렇게 애들하고 이제 동해바다에 가서 이렇게 그 캠프하고 그런다니까 자기가 아름다운 해변을 소개시켜 주겠대. 거기 너무 인상적이어서 거기 그 임자도에 가면 무슨 어란목인가 무슨 해수욕장이 있대. 거기 가면 한 100m를 가도 이만큼밖에 안 된대. 물속에 100m를 가도 이만큼밖에 안 된대. 얼마나 좋아요. 그 좋잖아. 해수욕에 아무 관심이 없는. <laughs> 그렇잖아요. 모래사장이 좋고 또 사람들도 안 온대. 뭐 알려지지 않아가지고. 그런 것도 얘기해주고 또 어디 태안반도에 어디 또 가면 또 되게 좋다면 이제 곳곳에 이제 <laughs> 말씀이 참 신기한 말씀도 많이 하시고 일상적이지 않은 것도 많이 하시고 그러시더라고요. 뭐 좀 너무 이상한가 잔인한 얘기해서 재밌는 얘기 해줄게요. 무슨 재밌는 얘기냐면 그냥 농담입니다. 천도랑 아무 관계 없어요. <laughs> 김밥이 아니고 참기름하고 라면하고 싸웠대. 아니 참기름하고 라면하고 싸워가지고 싸우다 보니까 이제 경찰이 와가지고 이제 라면을 데리고 갔대요. 라면을 데리고 간 거예요. 그랬더니 왜 데리고 갔냐 했더니 참기름이 고소해가지고.
<laughs> 참기름이 고소해서 라면을 데리고 갔다라는 거지. 근데 라면이 이제 경찰 가고 난 다음에 조금 있다가 한참 있다가 다시 경찰이 데리고 와가지고 참기름을 데리고 갔어요. 왜냐면 라면이 불어가지고 그런 거야. 라면이 불었어. 다 불었어. 그냥 <laughs> 라면이 다 불어가지고 그렇게. 그런데 경찰들이 라면만 데리고 간 게 아니라 김밥도 데리고 갔어. 옆에 김밥이 있다가 말려 들어간 거지. <laughs> 김밥이 있다가 말려 들어가 버렸어요. 아, 이거 재수없지 김밥도. 그런데 이제 이 모든 걸 다 해결한 게 탁 나타났어요. 김밥하고 이 그 라면하고 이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다 들어갔으니까 우리가 먹을 게 없잖아요. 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한 게 나타났으니 뭘까요? 고구마가 나타났습니다. 고구마가 나타나서 어떻게 했냐면 경찰들을 구워 삶았어요. <laughs> 경찰들을 구워 삶아서 문제를 다 해결했습니다. 네. 날도 더운데 뭐. <laughs> 자, 이렇게 죽음을 평상시에 우리 삶이라는 것은 생이라는 거잖아요. 삶 속에 우리는 파묻혀 있다 보니까요. 삶은 애착을 갖게 하죠. 삶은 우리를 탐욕스럽게 해줘요. 살다 보면 더 맛있는 걸 먹고 싶고 더 큰 집을 갖고 싶고 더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어지잖아요. 이 목숨이 있으면 살아가면 이게 삶에서 우리가 욕락이 5가지 욕락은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더 커지다 보니까 주체가 잘 안 돼요. 이게 주체가 잘 안 되면 죄를 짓는 거잖아요. 나만 생각하게 돼요. 맛있는 것도 나만 먹고. 우리가 사람들 사이에 제일 감정 상하는 게 맛있는 거 지들끼리만 먹는 거잖아. 오늘 전대영 보살님이 칼국수를 이만큼 갖고 오시더라고. 여러 사람 다 같이 먹겠다고 갖고 오신 거잖아요. 가가지고 혼자 먹으려고 갖고 온 게 아니잖아. 혼자 먹으면 집에서 먹지 뭐 여기까지 갖고 오겠어요. 칼국수를 잔뜩 갖고 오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칼국수 먹고 싶으면 전등현 보살님한테 잘 보이세요. <laughs> 보살님한테 잘 보이면 <laughs> 칼국수를 맛있게. 그래서 이제 그런데 그게 또 잘 안 돼요. 이렇게 사람의 성격이 보면 혼자만 사부작 사부작 두세 명만 자기들끼리만 사부작 사부작 하는 성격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태어나길 그래, 태어나길. 그리고 태어나길 여러 사람, 한 명, 두 명이 아니라 여기 모여있는 사람 다 같이 먹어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타고난 성향도 있고 어렸을 때 교육받은 거. 어머니가 그렇게 하신 분들은 아들, 딸들도 대체로 그러기가 쉽거든요. 반대인 경우도 있지만 어머니가 그랬어도 자기는 이기적인 사람도 있어요. 그래 타고나기를 좋게 타고나서 누구나 다 같이 먹어야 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복이 많은 거지. 타고나게. 욕 들을 일이 잘 없죠. 타고나기를 그랬는데. 그래도 자연스러워 그게. 근데 타고나기를 우리끼리 나 혼자나 우리끼리 먹는 것만 이렇게 하는 이런 사람들은 맨날 욕 먹어요. 지들만 먹는다고. <laughs> 자기만 생각한다고. 근데 이제 아무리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들 무리만 생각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제 교육이라는 건 이렇게 이제 저같이 절에서 스님들이 그러지 말고 그래도 다 같이 먹어야죠. 다 같이 좀 사람 가리지 말고 이렇게 해야죠. 라는 얘기를 자꾸 들으면 사람은 변할 수 있죠. 그게 업이 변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생에만 집중하면, 삶에만, 욕락에만 집중을 하면 시야가 점점 좁아져요. 시야가. 돈도 그렇잖아요. 나만 벌고 막 되게 열심히 벌어서 그렇게 하려면 내 주머니에 있는, 내 통장에 있는 돈만 생각을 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느 정도 여유 있으면 뭐 벤츠 타고 다니고 뭐 타고 뭐 골프 하고 다니면 사람들한테 막 자랑하잖아. 근데 옆에 돈 한 푼 없어가지고 굉장히 괴로워하는 사람은 그것 때문에 마음이 아프거나 상처받는 것도 모르고 뻐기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또 누구는 옆에서 그거 가지고 시기 질투도 하고 다양한 일들이 생겨요. 그래서 그런 걸 자랑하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이제 이렇게 욕락이라는 것은 나만 알게 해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거나 아니면 심지어 남의 것을 갈취하고 탈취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들을 조절해야 되는데 조절은 이렇게 삶의 어떤 충격을, 죽음이나 병 같은 충격을 당하면 당연히 조절이 돼요. 죽으면 쓸모가 없구나 라면서 내 가까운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 내가 막 병들어. 여러분들 큰 병 들면 돈도 필요 없는 느낌이 나잖아요. 심지어 감기만 들어도 이 감기에서 벗어나면 내가 100만 원도 낼 수 있는데 이러면서 이제 <laughs> 너무 아픈 이런 것들도 우리를 마음을 변하게 하는데, 근데 제일 좋은 것은 죽음이나 병을 겪지 않고도 이제 철이 들어서 욕락을 조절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아요. 그것이 이제 바로 이 불교 같은 불교 명상, 불교 교리 같은 것을 이해하고 이렇게 제를 지낼 때 이렇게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신 건 아니지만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신 느낌을 조금 받잖아요. 그걸 통해서 또 얼마 전에는 아들이 죽었어. 죽은 아들을 생각하면 여러분들도 내 아들이 죽은 건 아니지만 그렇잖아요. 또 동생이 30년 전에 동생이 태풍에 쓸려간 것도 엊그저께 재지냈거든요. 30년이 지났어도 그 감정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어머니는 뭐 30년 동안 계속 힘드셨고 그런 것들을 우리는 옆에서 다 보고 같이 제를 지내드리고 기도를 해드리고 그렇게 하죠. 한 번씩은 장례식장에 직접 가가지고 젊은 사람이 돌아가셨을 수도 있기도 하고 나이 든 사람이 죽기도 하고 하는 이런 것들도 많이 보면서 같이 염불하고 기도해주면서 마치 다른 사람의 삶이 나의 경험인 것처럼 간접 경험을 하게 돼요. 아까 이제 장애 스님처럼 사람이 죽는 것들을 무수하게 보고 나니까 지금은 사람이 그냥 죽어나가도 그 동물이 죽어나간 것처럼 별로 이렇게 달라지는 게 별로 없으시대. 담담해지셨대. 물론 그 사람을 추모하고 기도해주고 하는 것들은 정성스럽게 다 하지만, 그래서 우리는 이런 죽음이나 병을 통해서 내가 직접 들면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간접적으로 절에 와서 백중제도 지내고 49제도 또 기제사도 이렇게 하면서 간접 경험을 하면 내 다섯 가지 욕락을 조절할 수가 있는 거예요. 철이 드는 건 든다고 할 수가 있겠죠. 마음이 더 넓어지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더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를 지냄으로 인해서 우리 영가님, 심종림 영가님 제를 지냄으로 인해서 우리 그 따님하고 거사님하고는 우리 어머니 좋은 곳에 보내드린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좋은 곳에 기도를 해드리고 하면 마음이 더 넓어지고 마음이 더 건강해져요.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나에게 주는 것은 나에게 슬픔을 주는 게 아니라 어머니를 추억하고 어머니를 기억하고 또 어머니에게 잘 해드림으로 해서 오히려 돌아가신 어머니가 나에게 계속 힘을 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될 수가 있죠. 내가 잘해드렸으니까. 부처님의 열반도 그런 거예요. 부처님이 살았을 때의 가치보다 부처님이 열반에 든 후의 가치가 더 크다.
라는 것을 우리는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살아 계셔서 내 옆에 계신 부처님도 중요하지만 열반에 드셨어. 이미 열반에 드셨어. 열반에 드셔서 내 옆에 없는데 뭐가 나한테 중요해? 그런 게 아니고 열반에 드셔서 우리가 추모하고 기억하고 그분의 사상들을 익히려고 더 노력하고 그러면 우리 부처님의 가르침이 내게 더 크게 와닿는 거죠. 부처님 그 대승경에서는 자꾸 그걸 중요하게 여겨요. 부처님 열반에 드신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살아있는 것보다도 부처님이 열반에 드신 것이 우리에게 울림이 더 크다. 우리 여러분들 어머니 아버지가 살아 계시면 더 좋지만 이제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신 걸 가지고 왜 돌아가셨어 원망하는 게 아니라 이제 돌아가셔서 나에게 더 큰 힘을 주고 계시구나. 우리 어머니가 우리가 49제도 해드리고 기도도 해드리고 백중 때마다 기도도 해드리잖아요. 그러니 극락에 계시면서 나와 나의 자식들을 보살펴 주시는구나. 그래서 어머니 너무 감사합니다 라면서 백중기도 때 이런 기제사 때 사실 그렇게 또 할 수가 있죠. 이건 선술한 구조예요. 우리 어머니 왜 가셨어요? 보고 싶어요. 이런 말, 이런 생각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도 우리 심종림 영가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이렇게 49제 매주마다 제를 지내드리고 또 백중 때 기도를 해드리고 그러니 우리 어머니 좋은 데 가셔서 우리를 자식들을 잘 보살펴 주겠지. 그래서 내가 좋은 일 생기면 우리 어머니가 나를 도와주셔서 좋은 일 생기고 또 내가 힘든 일 생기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이 힘든 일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 옛날부터 전통적인 관념이었어요. 그래 이제 무속 점 보러 가면 무속하시는 분들이 그래. 야, 네 뒤에 뭐가 보인다, 야. <laughs> 할머니가 보인다, 야. <laughs> 할아버지가 보인다, 야. 이러면서 네 조상 중에 이렇게 죽은 사람이 있지? 이러면서 그런 분들을 얘기하는데요. 그것은 이제 그 중에 이제 좋지 않은 부분을 좀 공포심을 조성하면서 좀 별로 안 좋아. 근데 이것은 이렇게 안 좋은 부분이고 좋은 거는 아니 내가 조상님에게 그렇게 잘 해드리고 기도도 해드리고 제도 지내드리는데 그 조상님이 나에게 이렇게 그 어려운 역경을 딛고 일어서게 하고 살면서 나에게 복을 가져다 좋은 인연을 만났으면 아이고 이렇게 스님은 황산 스님 만났으면 아이고 우리 어머니 돌아가신 어머니가 나에게 복을 가져다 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그 돌아가신 어머니에게 잘해드리는 것은 꼭 필요하고 여러분들도 똑같이 마찬가지죠. 우리 부처님 전에 잘해드리고 나면 아이 부처님이 날 도와주시겠지. 좋은 인연 만들어주시고 또 어려움이 생기면 딛고 일어나게 길을 열어주시겠지. 이런 마음 다 있잖아요. 저도 부처님이 저를 아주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 여러분들 그런 느낌 안 들어요? 부처님이 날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 특별히 날 사랑하는 것 같아. 이게 잘 되고 있으면 그런 생각 드는데 <laughs> 좀 우여곡절이 있으면 부처님이 날 버리시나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 부처님이 날 버려서 내가 우여곡절이 있는 굴곡 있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업장이 두텁다 보니까 굴곡 있는 삶을 사는데, 그나마 그래도 부처님 전에 이렇게 와가지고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건 부처님이 그래도 날 끌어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우리 심종림 영가님 극락왕생 꼭 하시라고 세 번째 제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